여러분들, 여러분들, 여러분들 있잖아요. 로블록스가 망하려고 작정을 했어요. 와우! 이게 왜냐면은 이 채팅이 막힌 것 때문인데요. 잘 채팅이 되다가 오늘 갑자기 막혔죠. 저도 그 한번 들어본 사, 아니, 한, 그 당한 사람의 한 명입니다. 이거는 부부 계정인데 부계, 부계정은 잘 모르겠지만 부계정, 부, 본계정, 부부계정은 전부 채팅 정지를 당했습니다. 하지만 친구의 말, 하공이의 말에 따르면 십육 일에 사라진다는 말이 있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진, 그것은 진실일까요? 아니면은 그 유튜버의 착각일까요? 그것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은 로블록스가 망했다는 건 똑같습니다. 로블록스는 같이 친구와 있으라, 같이 친구와 게임하라고 있, 있는 게임인데 친구와 같이 게임을 못합니다. 채팅을 못치고 같이 게임하지를 못합니다. 이게 무슨 로브 같이 게임을 하라고 만든 것입니까? 그리고 인맥은 왜 만들었습니까? 그럴 것이면 그냥 로블록스를 없, 없애도 돼요. 저희는 왜 그 망한 로블록스를 하고 있는 걸까요? 그리고 저희는 왜 이런 무고한 사람들도 이렇게 정지를 당해야 하는 걸까요? 로블록스는 이제 망했어요. 아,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하동입니다. 예, 앞에 <laughs> 상황극을 좀 해놨거든요. 아, 좀 재미없긴 해도 그, 그래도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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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봐주세요. 예. 넘기지 마세요. 어허허. 틱? 오케이. 아, 오케이. 아, 근데 여러분들 진짜 로블록스가 작정을 했어요. 무슨 작정이요? 바로 망할 작정! 아니, 여러분들 진짜로 채팅 정지가 너무 그래요. 진짜 억울해요. 아, 진짜로 왜 마, 만들었을까요? 편하게 놀면 되는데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같이 노는 게임이 아니고 그냥 혼자서 해야 되잖아요. 얘기 다 했었고. 아니, 그럴 거면 로블록스를 삭제해도 전 좋아요. 예. 예? 아니, 그럴 거면은 친구 추가를 삭제를 하세요. 그냥 혼자 하게. 아니, 진짜 채팅 안 될 거면 지금, 지금 채팅 안 돼서 카톡이나 디스코드로 하고 있거든요. 저도 카톡이, 아니, 카톡은 있고 디스코드가 있어가지고 디코로 사용하고 있단 말이에요. 아니, 이거는 디코, 디코랑 카톡이 무조건 있어야지 되는 사, 되는 거 아니에요? 디코나 카톡이 없으신 분들은, 디코랑 카톡이 없으신 분들은 로블록스를 어떻게 같이 하라고요? 진짜. 아, 아, 안 할래.